이천오의 육각자 대우자동차 라세티 해치백 오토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볼게요. 군데군데 음, 라카로 차주분께서 여기저기 도포해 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음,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들, 이런 부분들 자세히 보시면 라카를 이용해 가지고 칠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꽁무니가 없죠. 이 보통 일반 차량들은 이만큼 꽁무니가 나와야 되는데 이 친구는 꽁무니가 없는 해치백 형태의 차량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범퍼에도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상태가 나쁘진 않아요. 상태는 본연의 자태를 잘 유지하고 있지만 그에 반해 군데군데 너무 라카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음, 장식을 해 놓으셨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여기도 이런 식. 차량 말끔하죠. 음, 외관 스크래치도 없고요. 뭐 여기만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그 정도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지금서부터 이천오의 육각자 대우자동차 라세티 오토 해치백 차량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라카 역시 음, 범퍼 라카를 이용해 가지고 칠해놨고요. 이 하단부도 마감재 빠다를 이용해서 모양을 잡아놓고 마감재 다 보이시죠? 안에 노랗게 마감재를 이용해서 이 틀을 만들어 놓으시고 빼빠로 간 후에 이렇게 도장을 해놓은 걸 볼 수가 있네요. 오리지널 도장 상태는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는 아름다운 이런 부분들이 오리지널 도장 부분이고요. 이렇게 광이 나지 않고 뭔가 텁텁한 느낌, 음, 이런 것들이 부자연스러운 느낌들, 어, 이런 것들이 바로 손수 라카를 이용해서 작업해 놓은 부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어, 여기도 마감재를 살짝 이용해 가지고 사포로 간 후에 이렇게 모양을 잡고 라카를 칠해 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부분들 <laughs> 차주분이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차마 뭐라 그럴 수는 없어요. 자, 오리지널 부분, 정상적인 부분은 바로 이런 부분들이죠. 어, 미세하게 남아있는 이런 부분들이 정상적인 부분이고요. 뭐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요. 그걸 제외한 다른 부분들은 다 차주분께서 마감재를 이용해서 이런 데 모양을 다 만들어내고 라카로 어, 칠해 놓으셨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정도의 범퍼 퀄리티는 좋은 건 아니에요. 아, 이걸 뭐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감가가 어, 좀 어느 정도는 차주분께서 성의는 표시해야 된다. 아, 그런 수준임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전면부 본네트 어, 원형을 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어디 뭐 크게 찌그러지거나 큰 기스로 인해서 음, 보기 흉물스러운 그런 장면은 연출이 되지가 않고 있네요. 어, 살렘, good afternoon. 어, 전면부 유리 깔끔하죠. 파손이나 뭐 크랙으로 인한 어, 보기 싫은 음, 그런 상태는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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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따할, 어, 아, 아, 이 친구는 저 살렘이고요. 어, 이 친구는 살렘 아들이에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멋있는 파워레인저 옷을 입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는
이거 얼마예요?
에?
이거 얼마예요?
게데시인타? <laughs> 한국말을 굉장히 잘합니다. 저 친구들은 여기서 보통 태어났기 때문에요. 국적을 두 개 정도 갖고 있어요. 미국 국적 혹은 한국 국적 이런 식으로, 아니면 한국 국적 <clears throat> 그 외에 주변 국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국적을 두 개 갖고 있기 때문에 한국말도 굉장히 능숙해요.
사과예요?
어?
사과예요?
<laughs> 사고? 사고 없어요. <laughs> 어, 마드롭? 마드롭? 어. <laughs> 귀엽죠? <laughs> 계속 한국말을 하라고, 계속 한국말을 하라고 계속 살렘이 요구를 하는데, 보통 이제 어린 친구들은 많이 부끄럽죠.
얼마요?
어?
얼마요?
뭘 얼마야? <laughs> 이제, 이제 살 <laughs> 노는 거예요. 이 친구들 심심하니까. 자, 전체적인 일단 외형을 좀 볼게요. 아, 굉장히 귀엽죠. 이런 친구들이 나중에 음, 미래에 이제 수출 일꾼이 되겠죠. 아무래도 음, 똘똘한 친구예요. 자, 아쉬워요. 어, 이쪽도 역시 차주분께서 앞에 범퍼처럼 음, 마감재.
아우디 얼마요? 아우디.
아우디 내 거 아니에요. 저 아우디 저 안에 주인 있어. 아우디. <laughs> 아, 웃겨. 자, 지금 어, 이 휀다, 아유 죄송합니다. 이 휀다 지금 모양이 좀 살짝 이상하죠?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투박하고 뭔가 좀 텁텁한 어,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어, 여기 역시도 <laughs> 차주분께서 마감재를 이용해 가지고, 그죠? 이 형태를 잡아놓고, 여기 다 보이시죠? 어, 마감재로 형태를 잡아놓고 사포로 민 후에, 그라인더까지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사포 같은 걸로 민 후에 이렇게 위에 스프레이로 어, 도장을 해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상태가 실제로 보면 어, 영상보다는 더 좋지가 않습니다. 멀리서 보면 상관없죠. 멀리서 보면 상관없는데 얼핏 봐도 상관없지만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모양이 약간 기하학적이다. 어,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약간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지금 우리 살렘 아들 친구 때문에 어, 약간 영상이 사 분, 오 분 정도 delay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전체적으로 그걸 제외하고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음, 본연의 도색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도 본연의 도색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휀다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어, 스텝 한번 볼게요. 스텝 굉장히 깔끔하죠. 어, 스텝을 보는 이유는 하부 부식, 하부 부식이 있나 없나를 유추해보기 위해서입니다. 이 정도, 음, 이 정도의 스텝 부식이 전혀 없다고 하면 이 차는 역시 하부 부식이 거의 없어요. 자, 보이시죠? 음, 제가 일부러 거의라는 단어를 썼는데 완전 없네요. 어, 일부러 약간 함정 카드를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놨는데 역시 어, 제 생각과는 동일하게 하부 부식이 전혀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후면부 볼게요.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차주분께서 어, 마감재를 이용해 가지고 역시 모양을 잡아놓고, 이런 데 다 모양 잡아놓은 겁니다. 어, 라카를 이용해서 모양을 만들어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차주분 굉장히 실력이 능숙하신 분입니다. 거의 프로급에 가까운, 장비만 있다면, 이분이 아마 이게 장비가 없어서 이 정도 급이지, 장비가 있었다면 어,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작업을 했을 것이라고 감히 제가 어, 강력하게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어, 실력 좋아요, 이분. 실력 굉장히 좋습니다. 혹은 이게 제 생각이긴 한데 <clears throat> 어이, 죄송합니다. 그 길거리에서, 어, 길거리에서 뭐 이천이 년, 이천삼 년 스타렉스 혹은 뭐 그레이스 그런 걸 가지고 비정식적인 판금을 하시는 분 실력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아, 이게 괜찮아요. <laughs> 나 이게, 아, 이게 보면 볼수록 되게 매력적인데. 야, 여기도 모양을 다 잡아놨어요, 지금. 그쵸? 차라리 이럴 바에는 범퍼를 하나 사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요? 이 수리 비용이면. 여기도 다 잡아놓고 모양을 다 만들어낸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라카를 이용해서 이렇게 원형을 잘 복원해 놓은 걸 볼 수가 있네요. 아, 야, 기가 막힌데요? 맨 처음에는 약간 왜곡된 시선으로 바라봤는데 보면 볼수록 점점 기가 막히네요. 실력 자체가. <laughs> 야, 대단한데? 자, 조수석, 음, 조수석 운전석에 비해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역시 이 앞부분을 역시 마감재예요. 역시 마감재를 이용해가지고 또 라카를 이용해서 이렇게 수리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약간 초창기 부분 때예요. 여기는 약간 좀 어설퍼요. 그쵸? 뭔가 모양이 완성되지 않고 약간 풋풋한 애송이의 냄새가 풍깁니다, 이쪽 부분은. 근데 점점 한 판 한 판 해나가면서 그 성숙미가 느껴지는 부분이 절정이 바로 이런 부분들이에요. 아, 뒤에 범퍼. 음, 이제 실력이 영근 거죠, 이분께서. 음, 이제 어느 정도 경지에 오, <laughs> 경지에 이르렀다. 어, 그런 실력이 바로 이런, 어, 굴곡진 이런 범퍼 부분입니다. 아우, 놀라워요. 이건 이 뒤에도 또 판금을 한 건가요? 아, 잠시만요. 이건 뭐 내용을 보기 전에 외관보다 끝나겠네요. 자, 이 하부도 역시 차주분께서 작업을 하셨는데 여기도 역시 풋풋한 애송이 냄새를 살짝 느낄 수 있는 부분이, 그죠? 어, 접히는 부분이 매끄럽지가 않고 그 모양새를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해놓지가 않았어요. 살짝 아쉽네요. 여기도 제가 봤을 때 약간 미숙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결론은, 결론은 약간 좀 풋풋한 상태에서 진행을, 경험을 쌓은 거죠. 이런 부분에서 여기서 경험을 쌓고 뒤에 휀다에서 이제 경험을 쌓고 점점 간이 커지고 실력이 늘고 배포가 크다 보니까 이런 범퍼, 어, 그 다음에 앞에 범퍼, 이렇게 뒤에 범퍼 이런 데까지 이렇게 할 수 있는 특출난 실력을 얻게 된 거죠. 어, 바이 살렘. 와, 정말 놀랍고 기가 막히네요, 이분 실력. <laughs> 여기도 약간 어설프죠. 어, 여기도 실력이 음, 없던 풋풋한 새내기 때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아, 놀랍네. 아니, 내가, 내가 이걸 왜. <laughs> 자, 본네트 열어서 사고유무 한번 볼게요. 아, 이 차주분 따봉. 아, 이 차주분 따봉이에요. 이 차주분이 따봉인지 아니면은 그 길거리, 이게 정식적인, 어, 제가 분명히 장담할 수 있는 거, 이건 정식적인, 어, 수리업체에서 이렇게 수리를 하지는 않습니다. 음. 솔직히 엄연하게 말씀을 드리면 정식 업체에서는 저런 식으로 좀 수리를 하지 않아요. 근데 이건 분명히 그 길거리에 계신, 음, 음, 그런, 음, 그런 분들의 실력이거나 혹은 차주분의 실력일 것이다. 어찌됐든 두 분 다, 음, 정말 따봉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완벽하고 정말 경이롭네요. 어, 그 실력 자체가 일취월장하는 게 눈으로, 음, 쓱쓱 보이네요. 자, 여기 보면 안 되죠? 어, 본네트를 먼저 볼게요. 자, 본네트, 어, 깔끔하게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나사선의 흔적은 전혀 없네요. 어, 탈부착의 흔적, 도장이 벗겨진 흔적 찾아볼 수가 없죠.
빠르게 진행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자, 자, 도장에, 음, 도장에 벗겨진 흔적, 나사선에 마모 흔적 전혀 볼 수가 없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도, 어, 탈부착의 흔적은 전혀 없죠. 여기도 탈부착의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나사선 망가짐, 도장 벗겨짐. 여기도 전혀 없죠. 사실 공업사에서, 어, 자, 아까 말씀드렸죠. 이, 이 정도의 판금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귀찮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탈착을 합니다. 백 퍼센트 탈착을 해요. 무조건 탈착해요. 이 공업사분들 인정하시잖아요. 근데 이분께서는 직접 여기다가 작업을 하신 거예요. 그죠? 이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업사의 실력이 아닙니다. 이분이, 어, 직접 아니면 거기서, 어, <laughs> 그 비공식 업체에서, 어, 직접 손으로, 어, 만든 그런 거예요. 아, 참 좋다. 어, 결론은 무사고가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탈부착이, 음, 휀다에 탈부착이 생기지 않으면 <laughs> 이거는 성능 받았을 때 무사고입니다. 그냥 무사고예요. 자, 이쪽도 볼게요. 어, 탈부착 흔적 전혀 없고요. 나사선의 망가짐 전혀 없는 걸 볼 수가 있고, 도료의 벗겨짐 전혀 없는 걸 볼 수가 있죠. 나사선 굉장히 말끔하고요. 여기는 원래, 음, 여기도 이 부분이 있었죠. 야, <laughs> 여기도 역시 무사고예요. 성능에는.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놀랍다. 여러분들은 이제 중고차 경험이 많이 없으니까 이런 거에 대한 놀라움이 별로일 텐데 <laughs> 저는 이제 이런 상황을 많이 겪다 보니까 이, 응? 이런, 어, 이런 작업 상태가 얼마나 놀라운지 저는 계속 마음속으로 경이롭다고 깨닫고 있습니다. 왜냐면 탈거를 안 했잖아요, 이거를. 사실 이거 탈거하고 <laughs> 그냥 빠다물고 저거 하면 금방인데, 야, 이거를 탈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 땀 한 땀 작업을 했다는 것은, 야, 가히 기가 막히다, 환상적이다, 놀랍다, 대단하다 등등등 여러 가지 표현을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사고란진 에코텍 투, 음, 이게 어, 라인나우님인가? 에이스버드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 극강 좋은 엔진이라고, 어, 전혀 지금까지 써도 뒤처지지 않는다, 개량됐다, 뭐 그런 거를 말씀해 주신 걸 기억이 납니다. 자, 더 이상 사고리 엔진이라고, 어, 펌하지 않을게요. 자, 유케이라고 적혀있죠? 유케이 이육육오오구, 유케이 이육육오오구, 유케이 육이 이천육 년 의미하는 거 알고 있죠? 어, 결론은, 음, 에코텍 이 엔진은 굉장히 좋은 엔진이다. 그래서, 음, 두루두루, 어, 대를 이어서 사용하고, 사용되어지고 있다. 어, 뭐 그런 거를 알 수가 있었어요. 자, 닫을게요. 어, 전판을 부-, 굳이 안 봤지만 <laughs> 저 정도 휀다가 탈부착되지 않은 차가, 어, 전판넬이 나갈 리가 없습니다. 어, 이거는 진짜 차주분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음, 그런 차량임을 알 수가 있네요. 자, 트렁크 좀 한번 열어볼까요? 자, 어, 트렁, 어, 트렁크 그냥 열어야겠죠? 야, 차주분의 이 세심한 한, 한 부분 한 부분이 어떻게 보이냐면, 이거 결함이거든요. 여기 다 띄어져 가지고 여기 흰색으로 보이는 아주, 음, 볼품없는 그런 형상인데, 야, 도료를 이용해 가지고 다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차주분께서 발라놓으셨어요. 아, 이분 성격 굉장히 꼼꼼한 성격이다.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맥스 십육이라고 적혀 있고요. 라이트 미세하게 까졌는데, 어, 아까 보지 못했네요. 어, 미세, 미세하게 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후방 감지기 사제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아우, 죄송합니다. 기침이 순간 나왔네요. 어, 스팟 자국 이쁘게 잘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실리콘 자국, 음, 굉장히 이쁘게 잘 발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실리콘 자국이 여러분 눈에 잘 안 보이죠? 어, 맞습니다. 그냥 접합면, 접합면을 살짝 이렇게 도포해 놓은 거예요. 그 정도, 그 정도 수준? 음. 어떤 망치의 두드림이나 외부의 큰 충격으로 인해서 휘어진 모습 전혀 볼 수가 없고요. 지극히 자연스러운 아주 정상적인 모습임을 알 수가 있죠. 깔끔하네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굉장히 깔끔하죠. 스팟 자국이 다 살아있고, 음, 살아있고, 음, 철판과 철판의 이음새 부분이 굉장히 깔끔하게 실리콘으로 다 미세하게 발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것 역시 완벽한 전형적인 무사고차의 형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데 살짝 좀 이상하죠? 어, 정상이에요. 차량을 많이 보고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살짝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은 느낌으로 아, 사고가 없었던 건데 살짝 그냥 이상하구나, 그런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경험치가 좀 쌓여야 됩니다. 자, 후면부, 어우, 깔끔하고 놀랍네요. 음, 그쵸? 음, 굉장히 깔끔해요. 자, 백판넬 한번 보죠. 어, 백판넬도, 어, 출고 상태 그대로 무사고임을 증명해주는 이쁜 실리콘이 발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약간 좀 어설퍼요. 그쵸? 이런 부분. 약간 뭔가 좀, 음, 뭔가 좀 이상하게 발라놓은 것 같고 약간 부자연스럽긴 한데, 음, 지극히 정상적인 출고 때의 모습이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경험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지금까지 많은 영상을 봐왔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딱 보면 알 거예요. 아, 요 정도는 괜찮구나, 무사고구나. 어떤 망치의 두드림, 용접한 흔적, 갈아낸 흔적, 실리콘을 막 덕지덕지 붙이는 흔적. 약간 실리콘이 덕지덕지 형세는 하고 있지만 망치 두드림, 어, 어떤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서 휘어진 모습, 혹은 용접을 하고 그라인더로 갈아낸 모습 전혀 볼 수가 없죠. 그래서 결론을, 어, 그렇게 내리는 겁니다. 자, 닫을게요. 여기 선반이 있고요. 특별한 건 없네요. 자, 닫고요. 음, 라세티, 어, 라세티 세단보다 이 해치백이 살짝 더 귀여운 맛이 있네요. 어, 뒤에가 짧다 보니까. 오, 가죽 시트 괜찮네요. 오, 좋습니다. 어, 오늘 봤던 아반떼 에이치디, 그 다음에 뭐 포르테, 그 다음에 어, 뉴 프라이드 정도가 이런 직물 시트 플러스 가죽 시트를, 어, 채워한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예전에요. 그죠? 자, 여기 뭐, 음, 막혀 있고요. 트렁크가 없으니까 막혀 있겠죠, 약속하게. 자, 여기는 음료수 거치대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실내 나쁘지 않고 역시 제 예상대로 차주분께서 차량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했다, 그런 걸 느낄 수가 있네요. 자, 이천오 년 적혀 있죠? 이천오라고 적혀 있고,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볼게요. 육육, 아, 유케이 이육육오오구. 여기서 볼게요. 유케이 이육육오오구, 유케이 육이 이천육 년인 거 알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차, 이 차량은 이천오 년에 육 년형 차량이구나. 이천오 년에 육 년 각자 차량이구나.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거 오리지널 가죽 시트예요. 음, 순정입니다. 어, 자, 보면은, 음, 이런데 헤드레스트 부분에 이음새가 전혀 없죠? 음, 깔끔하고요. 딱 순정임을 한눈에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어우, 깨끗하다. 야, 역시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어, 차주분의 성격을 알 수가 있었네요. 어, 차주분이 굉장히 꼼꼼한 분이고 깔끔한 분이다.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차량에서도 굉장히 좋은 냄새가 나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천구백일 킬로미터, 십일만 천구백일 킬로미터, 이제가 십만을 주행한 아주 똘똘한 그런 차량이고요. 좌측에는 음, 오디오 리모컨, 우측에는 핸즈프리 리모컨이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대우만의 특징, 양쪽, 양손 빵빵이죠. 가운데는 아무리 눌러도 빵빵이가 작동되지 않습니다. 에어백이 배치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조수석은 아쉽게도 에어백이 없네요. 옵션이 좋은 차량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씨디 플레이어 있고 카세트 테이프 넣는 게 있으며 풀 오토 에어컨이, 어, 풀 오토 에어컨이 있으면 옵션이 좋은 건데? 잠시만요. 저 선글라스를 한번 벗어볼게요. 혹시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으니까. 어, 에어백이 없는데? 어, 이상하다. 이런 데 숨어있나? 잠시만요. 어, 지금 전 명함이에요. 어, 명함이고. 어, 특별히 에어백이 없네요. 어, 맥스인데도 불구하고 조수석 에어백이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 왜냐하면 풀 오토 에어컨이 보통 배치되어 있으면 옵션이 높다라고 평가를 하는데 그에 반해서 에어백이 없는 걸 보니까 좀 약간 아쉽긴 하네요. 자, 접이식 옵션, 음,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여긴 카드 집어넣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아이고, 이런데 보통 이제 백 원짜리가 좀 들어있어야 되는데. <laughs> 자, 용돈이! 자, 언젠가 뒤지다 보면, 수백 대 수천 대를 뒤지다 보면 옛날에 그 기적이 한번 발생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없다, 없다, 없다. 자, 룸밀러 있고요. 없다. 에이구, 콘솔 박스에 이백오십 원이! 아, 그럼 조작하지 마십시오. 저 개인분들. 저한테 차 보내실 때 괜히 동전에다 넣어가지고, 어, 저를 시험하지 마세요. 이런 문자 보내지 마세요. 시트빈에 제가 천삼백 원 넣어놨는데 왜 그거 못 찾으셨어요? 못 찾아요. 그걸 어떻게 찾아? 그런 거 보내지 마요. 아이, 그냥, 아이 차 보낼 때 어디다 숨겨놨다고 미리 얘기를 해주세요. 자, 아니 천삼백 원 그 시트 밑에 숨긴 걸 내가 어떻게 찾아요, 그거를. 왜 그 문자를 보내 나한테. 자, 크락션. 어우, 굉장히 크죠? 어, 아, 크고요. 어, 결국에 그 돈은 바이어가 갖는 거겠죠? 어, 크락션 굉장히 크고요. 어, 저를 마치 조롱하듯이 그 돈 못 찾으셨네요. 뜨뜨뜨. 그 문자가 저는 너무 괘씸했어요. <laughs> 자, 크락션 올려봤고 워셔 한번 올려볼게요. 어, 아이고, 워셔에 굉장히 강력한 힘으로, 음, 분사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좋습니다. 이 친구 뭐죠? 어, 사제 후방 경보기겠죠? 경보장치가 있음을 알 수가 있고요. 그거 외에 뭐 특별한 건, 음, 없네요. 차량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어우, 굉장히 좋아요. 어, 이건 타고 싶네요, 솔직히. 왜냐면 실내 상태가 너무 좋아요. 어, 주행거리 이제 가 십일만 돌파한 차기 때문에 주행 실내가 안 좋을 수는 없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면서 가죽 시트 상태도 좀, 정말 좋고 냄새도, 어, 전혀 나지 않네요. 아, 좋다 이거 차. 사실 이런 거는 타고 싶어요, 저도. 수출을 함에 있어서 정말 타고 싶은 차가 한두 대가 아니었습니다. 관리 잘 된 차들은 어, 특히 뭐 삼십만, 사십만 킬로, 와, 그건 정말 그건 킬로 숫자에 불과한 그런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어, 일 년에 그런 차들이 보통 한 오륙십 대는 나옵니다. 정말 아까운 차. 이전에서 타고 싶은 차.
하지만 또 보내야 음, 이득이고 차주분들께서 별로 내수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 이미 수출이 결정된 차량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출을 보낼 수밖에 없답니다. 저한테 맨날 끊임없이 하루에 보통 두 분 정도는 연락이 와요. 어, 수출 혹시 어, 보내기 아까운 차 있으면 자신에게 연락을 달라고. 아, 이 영상을 <laughs> 올리면서 점점 많아지긴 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중고차 수출 업체고요. 어, 저의 목적은 수출차를 매집해서 해외에 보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 개인 차량은 중고차 딜러분들에게 제발 문의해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어, 힘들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이 차량은 이천오의 육각자 대우자동차 라세티 해치백 오토 차량이었고요. 이런 차가 있으면 망설이지 마시고 저에게 항상 연락주세요. 저는 항상 여러분 근처에 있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